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느꼈던 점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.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교수님들, 그리고 두 번째는 같이 수업을 했던 동기분들에 대한 부분인데, 먼저 교수님들에 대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대학원이기 때문에 기술적인 부분이라던가 학업적인 부분들에서 많이 이제 가르침을 주시기는 하는데, 여기 계시는 교수님들께서 전부 다 번역가로서 그리고 통역가로서 현역에서 지금 활발히 활동하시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학업적인 부분 외에도 그 실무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. 특히나 이제 저희가 졸업을 하고 난 다음에 그다음 직업적 커리어를 어떻게 쌓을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현실적으로 많이 조언도 해주시고 정보도 굉장히 많이 제공을 해주셔서 그 점이 특히 좋았었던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저희 동기분들에 대한 건데, 저희가 지금 주말 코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전부 다 기존에 하고 있던 직업들이 있으시고 이제 여기에서 어떤 새로운 커리어를 가져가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많은데, 그런 다양한 분들, 다양한 직업적 백그라운드 속에서 또 어떤 새로운 업무를, 새로운 어떤 길을 찾아간다라는 맥락에서 다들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주셔가지고 함께 하면서 되게 좋은 에너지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.